이슬비묵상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회복된 땅이라는 말씀으로 요엘서 삼 장 구 절에서 이십일 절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눕니다. 주님이 민족들을 심판하시려고 판결 골짜기로 나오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시온산과 예루살렘을 향해서는 회복과 구원의 소식을 선포하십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시온에 살고 예루살렘을 복주십니다. 성전으로부터 샘물을 흘러 보내셔서 마른 땅을 적시고 생명이 자랄 수 있게 하십니다. 그리고 후에 그리스도 예수가 오셔서 세상을 소생시키는 생수의 강이 되셨습니다. 어느 때보다 영혼이 마르고 마음의 갈증이 심한 시대입니다. 목마른 사람에게 생수를 주듯 주, 이웃에게 주님의 말씀을 전해 주십시오. 나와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칼을 가지고는 다 칼로 망하게 하십니다. 힘이 있다고 약자를 폭행하는 사람들은 더 강한 주님의 군대를 맞서야 할 것입니다. 주님이 약자 편에 계시기 때문입니다. 보습으로 칼을 만들지 말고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드십시오. 내가 가진 시간과 소유를 주님 뜻을 이루고 이웃을 섬기는 도구로 사용하십시오. 오늘의 기도입니다. 경쟁과 다툼을 버리고 양보하고 섬기는 평화로운 사회를 이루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